올해 사도행전을 전체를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1년 동안에 42번에 걸쳐서 정확히 40주에 걸쳐서 말씀을 강론하다 보니까 28장까지 있는 말씀들을 한 절이 아닌 전체 장을 또는 여러 절을 하다 보니까 성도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 꽤 많은 분량을 읽습니다. 그러나 제가 간단하게 오늘 말씀을 줄이기 위해서 설명도 드리겠지만 우리 성도분들께서 전체를 읽어가면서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오늘 24장의 내용이 어떠한 내용이구나라는 것을 파악하시면 좋겠다는 생각과, 그러니까 지난주 21장, 22장 마지막 절부터 23장 전체를 읽을 때 이런 내용이 오늘 연관에 지어져서 오늘 본문이 전개되는구나라는 것을 전체적으로 이해해서 읽으시면 오늘 본문을 좀 더 이해하는 데 좋습니다. 이걸 일종의 통독이라고 볼 수도 있고 성경을 맥락으로 이해하는 그러한 말씀을 읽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성도님께서 좀 긴 절이지만 말씀을 읽으면서 평소에 읽지 못하니까 주일날만이라도 본문을 한번 더 깊이 읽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건은 천부장 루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의 사건을 다루다가 그가 로마 시민인 것을 알게 되고 본인이 다루기에는 심적인 좀 부담이 있어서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에 있는 벨릭스라는 총독에게 보내는, 그래서 총독 하에 실제로 재판권이 있는 벨릭스에게 재판을 치르도록 보낸 사건이 23장의 사건입니다. 천부장의 바울을 가이사랴 총독인 벨릭스에게 이송하면서 시작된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이곳에서 재판을 받게 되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그 일행과 함께 변호사를 세웁니다. 그 변호사 이름이 뭐죠? 보면 더둘로라고 한 사람입니다. 헬라파 유대인이고요. 변호 일을 하면서 주업을 맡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대제사장 일행을 대신해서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가 총독에게 와서 이 고소인 대표로 고발의 내용이, 고소 내용이 무엇인지 설명하며 또한 이 재판을 진행하는 이 전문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변호인 정도로 보면 되겠죠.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총독과 대제사장 일행 앞에서 본인 스스로 변론을 하는, 자신이 스스로 변론하는 일이 있게 되고요. 오늘 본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바울이 이들 앞에서 변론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문제는 변론 후에 이 벨릭스라는 총독이 결론을 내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내용을 보면 예루살렘 천부장 루시아가 오면 그 사람에게 더 이 자세한 상황을 듣고 그 뒤에 결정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바울을 다시 이 감옥 안에 가둡니다. 그리고 이 감옥 생활을 좀 더 자유롭게 하게 한 것 같은데, 감옥 생활을 하고 있는 바울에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바울을 자주 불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맨 처음 부른 이유는 유대인 아내였던, 이름이 뭐라고 되어 있죠? 이름이 <clears throat> 두루실라. 네, 죄송합니다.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두루실라라고 하는 유대인 아내를 통해서 함께 이 바울을 불러서 그 바울에게 문제시하는 대제사장 일행들과 그 더둘로라고 하는 사람이 문제를 삼는 이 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청하여 들었고, 또한 그 이야기를 듣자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이 엄중함 때문에 그가 두려워하여서 다시 감옥에 돌려보냈다가 전형적인 또 그 당시에 또 권한을 가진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의 특징인 바울이 좀 더 자유롭게 감옥 생활을 하기 위한 여건을 제시해 주기 위해서 어떤 뇌물, 돈을 받기를 원하는 그의 또 다른 잘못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울이 고소를 당하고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인이 변호를 하는 장면, 고소를 하는 장면, 그리고 바울이 자신이 변론하는 것, 그리고 벨릭스가 자신의 사익을 채우기 위해서 바울과 어떠한 거래를 하려고 했는지 그 장면이 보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은 다 열심히 살고 계시죠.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직업을 가지고 본인이 오랫동안 숙련되어진 것들, 또 열심히 배운 것들, 또 각자의 직장, 직업에서 일을 하거나 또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줄 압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잘 살기 위해서죠. 재정적으로나 또한 부를 이루는 것, 또 사회적 지위를 얻는 것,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우리가 성공한다고 하면 그 성공의 기준을 어디에 두죠? 보통 보면 어떤 정도의 부나 지위, 명예를 얻었을 경우이죠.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성공한 사람들 누가 있을까요? 대제사장, 그리고 그 무리들, 그리고 변호인을 담당하는 더둘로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가장 성공한 사람 누구겠습니까? 벨릭스라고 하는 로마에서 파견한 총독이겠죠. 바울은 이 기준에 비추면 전혀 성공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공한다는 그 기준을 둘 때 그 기준에는 공직에 있든 명예를 얻든 지위를 얻든 부유함을 얻든 전문적인 분야에 있든 어떤 큰 결과물들을 얻어낸 사람들, 이 사람들을 우리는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기준이 아주 높을 수도 있고 또 우리 일상에서 어느 정도의 지위를 얻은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법대를 가면 어떤 목적으로 법대를 갑니까? 뭐 판사나 검사, 변호사 등이 되면, 즉 사법고시나 어떤 의료, 법률과 관련된 변호사 시험 등을 합격을 해서 어떤 지위를 얻게 되면 성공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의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가는 과, 그러면 문과는 법대, 옛날에, 지금은 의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성공의 기준으로 보죠. 의대를 가면 의사 자격증을 따서 의원을 개원을 하든지 아니면 어느 병원에서 의사로 근무하게 되면 우리가 성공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뭐 공부 쪽 말고도 물론 공부와도 연관이 다 있겠지만 또 사업 수완이 좋은 분들이 계시죠. 사업을 잘해서 성공을 하면 또 돈을 많이 벌면 성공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요즘은 운동도 옛날과는 많이 다르죠. 요즘 운동하는 사람들 성공하면 돈 많이 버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잘 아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이라고 하는 청년이 뛰면 주급에 얼마 받는지 아십니까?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은 축구에 관심이 없어서 별로 <laughs> 관심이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워낙 이제 세간의 화제가 되기 때문에 1년 일주일에 한 번 뛰는 주급이 한 4억 정도 됩니다. 제가 몇십 년을 일해도 모을 수 없는 돈을 이 친구는 일주일 만에 법니다. 물론 세금도 떼겠지만, 많이 떼겠지만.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러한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 전문 엘리트 운동을 하는 목적을 가지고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어떤 직업이 됐든 어떤 군이 됐든 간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또한 수련을 하고 배워서 법대를 가든 의대를 가든 MBA를 가든 또 엘리트 운동을 하든 우리가 어떤 분야의 전문적인 기술을 잘 키워서 수완을 키우면 어떤 지위에 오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 결과를 우리는 명성과 지위를 얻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노력한 만큼 수익을 얻고 우리는 또한 그러한 지위들과 명성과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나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잘 살기 위해서 어떠한 목적이든 부를 쌓기 위해서든 명예를 위해서든 지위를 위해서든 어떤 가치를 위해서든 열심히 살아가고 어떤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그 지위와 유익을 얻기 위해서 정당하지 않는 방법을 사용하는 게 첫 번째 가장 큰 문제고요. 또 바로 이어서 그 지위와 유익을 얻고 나서 그것을 부당한 곳에 잘못 사용한다고 한다면 그것이 두 번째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법관이 되거나 의사가 되었는데 법관이 되어서 판결을 굽게 한다든지 잘못된 판단을 한다든지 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우리가 의료인이 되어서 부당 진료를 한다든지 사업을 하면서 우리가 부당한 방법을 사용해서 내가 유익을 취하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또한 타인들에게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잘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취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양심에 따라 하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때 분명히 염두에 둬야 될 것입니다. 존 칼빈 또는 장 칼뱅이라고 하는, 정확한 발음은 장 칼뱅이죠. 장 칼뱅은 직업 소명서에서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들이 갖는 모든 직업, 이건 목회, 사제 이런 모든 직업뿐만 아니라 우리가 갖는 모든 직업들은 매우 소중한 것이다. 이것은 단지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소명감을 가지고, 지금 목회자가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소명을 받고 목회자의 길을 가는 것처럼 나에게 주어진 이 직업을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귀한 일이라고 하는 소명을 가진 그런 직업 윤리를 갖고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직업 소명설이요, 우리 자본주의의 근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자본주의는요, 나쁘기 시작한 게 아닙니다. 정당하게 일을 하고 정당하게 수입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정당하게 번 이 돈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사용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 직업 소명설이고요. 그리고 자본주의의 근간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곡해되고 왜곡되어지고 잘못되어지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천민자본주의가 생기게 된 거죠. 자본주의의 원래 의미가 퇴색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어떤 지위들 또는 어떻게 얻어진 것들, 이러한 것들을 그 위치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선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사용하지 말거나 열심히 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양심에 따라서 주님 보시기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부와 권한과 능력을 잘 사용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모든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 해야 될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좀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정의를 세우는 일입니다. 이 사회는 항상 부조리한 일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즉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부단한 노력들, 또는 누군가 피해를 보거나 억울한 일이 있으면, 또 누군가에게 부당한 일이 있으면 그것들이 바로 세워지도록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정의를 세운다는 것, 이것은 바로 잡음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런 일은 소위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권력자들과 부딪혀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자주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을 함부로 잘 나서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그 사람과 권력자와 권위를 가진 사람과 상당히 껄끄러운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불편하죠. 관계가 불편해집니다. 관계가 불편해지는 데서만 그치면 모르겠습니다. 만나면 되죠. 그런데 나에게 불이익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나서지 못하거나 아니면 모른 채 하거나 침묵하거나 오히려 동조하는 경우들이 있죠. 사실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불이익이 당할 일이 없으면 우리가 말하기 쉬울 겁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들을 손해를 보거나 불이익을 볼 것 같으면 함부로 나서지 못하고 실제로 힘 있는 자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약해진 것을 봅니다. 우리가 실제 삶의 현장에서 많이 그렇죠. 목사님 저는 어떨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분명히 말해야 할 것들, 분명히 잘못된 부조리한 것들이 있지만, 그러나 누군가의 관계가 껄끄러워질까 봐, 혹시 또 이것 때문에 내가 손해는 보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염려들 때문에 제 일상 가운데서도 또 목회하는 현장에서도 그러한 것을 잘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을 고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그리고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인이 있습니다. 더둘로의 역할은 뭘까요? 변호사니까 고소인들을 대신해서 그 고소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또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사실 요즘 변호사들을 보면 그 감정, 법감정과는 관계없이 내가 변호하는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모든 잣대를 법적 기술을 갖다 대는 것 같아서 많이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만, 그건 제가 뭐 법률가는 아니니까 더 이상 판단하기는 힘들고요. 그러나 오늘 등장하는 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인을 보면 일단은 직업적으로 의뢰인을 위해서 그럴듯한 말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24장 3절을 보면 읽으면서 좀 낯뜨겁죠. 낯뜨거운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벨릭스 각하여, 총독 벨릭스시여, 벨릭스 총독님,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서 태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인하여서, 당신의 앞을 내다보는 그 눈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이 개선이 되었고, 또 우리 민족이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벨릭스 총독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서두의 말을 꺼냅니다. 지금 현재 이스라엘은요, 유대는 로마의 식민지 시대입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일본 식민지 시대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살짝 한번 이렇게 견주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식민지 치하에 있는데 그 안에서 내가 벨릭스 치하에서 벨릭스 총독 덕분에 유대인들이 태평을 누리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무 감사한다라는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보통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것을 정당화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정말 속마음이 그랬을까요? 저는 정말 이게 사실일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도 일제시대 때 그러한 배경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시죠. 우리가 잘 아는 뉴라이트 역사관을 보면, 뉴라이트 역사관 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상당수가 목회자들이 많습니다. 실제 이것을 추구했던 목회자들이 제가 존경했던 목사님도 있습니다. 이분들이 하는 이야기들의 역사관을 보면 이런 이야기죠. 일제시대 덕분에 그래도 우리나라가 근대 대한민국의 기틀을 형성했다. 과도 있지만 공으로 볼 게 상당하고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나라의 근간, 기틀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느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역사에 대한 진술을 꼭 부정하게만 볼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만 들으면 그것들이 매우 상당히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잘 들여다보십시오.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의 기본 베이스가 다르다는 것이죠. 그 안에서 끊임없이 독립을 위해서 또한 우리 이 나라의 자존심, 또 우리나라 국민들의 삶들을 조금 더 대한민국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했던 사람들은 그 시대에 너무나 많은 불이익을 얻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의 주권을 빼앗겼다는 것이죠. 그러한 많은 이들을 통하여서 고통을 당하고 말하지 못하고 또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아무런 것도 주장하지 못했던 우리들이었는데, 권력에 붙어서 뭔가 유익을 누리고 목숨을 유지하고 또한 권한을 가졌던 이들이 그들이 주었던 어떤 혜택을 이러한 식으로 포장하는 것이죠. 오늘 더돌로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일제시대에 대한 이 사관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는 어떤 분들은 저와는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이야기를 감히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이 시대에 이 뉴라이트 역사관을 갖고 있는 분들의 상당수가 식민지 시대에 신사참배에 무릎을 꿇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말로는 성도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천황을 숭배하는 신사참배에 우리가 굴복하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에 대한 부끄러움에 대해서는 어떤 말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 더둘로의 말을 보면, 그들이 하는 말들을 보면 벨릭스의 마음에는 흡족할 것입니다. 아주 기분이 좋았겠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고소 내용이 좀 더 호소력이 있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이러한 입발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바울의 변증입니다. 24장 14절에서 16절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을 얘기하는 24장 14절에 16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나는 시작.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 종교에 의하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복음, 이것은 이단으로 여길 만한 것이었고 또한 지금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먼저 그들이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이단인가, 잘못된 사상인가, 잘못된 종교인가를 이야기하기 전에 그들이 본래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택하시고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셨던 그런 많은 목적들을 또한 그런 삶들을 그들이 정말 그대로 살아가고 있었느냐라고 먼저 판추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죠. 로마의 식민지 하에서 이 유대 종교인들이, 이 종교의 권력자들이 선택했던 것은요, 로마의 식민지를, 로마의 국가라고 하는 그 나라의 딜을, 거래를 함으로써 자기의 종교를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총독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이 말하는 선하다는 것, 또한 그들의 양심에 맞는 일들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종교적 협의들이 그들의 정치적 또한 경제적 협의를 통해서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들을 이루어 왔었기에 지금 바울은 그들의 잘못되어진 종교적인 모습들을 질타하면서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정말 올바로 섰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구약에 근거한 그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께 합당한 그러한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이고, 나는 그것에 아무 거리낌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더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셨던 일들과 구원의 사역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그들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본래 유대인들을 택하신 목적에서 본인들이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를 바로 바라보지 못하는, 자신을 점검하지 못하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한국교회는 어떨까요? 우리 제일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들에게 수많은 공격들이 오고 실제로 이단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공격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신천지를 비판하고 구원파를 비판하고 많은 이단들을 비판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들을 비판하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가, 믿음의 본질을 우리는 정말 제대로 지켜가고 있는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이 먼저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늘 자신을 성찰하고 그 믿음대로 말씀을 전하여 왔기 때문에 양심에 전혀 꺼리낌이 없고, 지금 이 법정에 서 있지만 내가 벨릭스 당신 총독 앞에서도 당당하게 당신한테 아부하지 않고 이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돌아보고, 또한 그 어떠한 공격이 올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비추어 보고 왔을 때 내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여러분들의 일상을, 여러분들의 직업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한번 먼저 돌아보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현장에서 복음을 당당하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부끄러움이 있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기에, 또한 부끄러움조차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말이 복음이라 할지라도 당당하게 전할 수 없고 부끄러워하는 모습, 오히려 힘 있는 사람 앞에서, 힘 있는 자 앞에서 부끄러운 그리스도인의 모습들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총독 벨릭스는 어떤 지위에 있던 사람입니다. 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지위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에게 주어진 이 지위를 바르게 행하기보다는 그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한 그 지위를 통해서 누군가의 눈치를 보고 어떤 이득을 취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든 믿지 않든 세상의 지위를 얻은 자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한다면, 힘 있는 위치에 있다면 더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 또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더 깊이 새기고 또한 겸손하게 우리의 자리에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혹시 이 벨릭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지, 나에게 어떤 사회적 지위들과 위치에 있을 때 그것을 가지고 그 지위를 주시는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하고 또한 그 지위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잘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아니면 지위를 유지하거나 또한 그것을 통해서 이익과 탐욕의 삶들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는 잘 돌아보시라는 겁니다. 총독, 벨릭스 총독이 했던 이 삶들을 절대 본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무언가 위치가 있다면, 적게는 우리가 가진 부모의 위치 또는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어떤 작은 지위, 또한 사회적으로 또한 교회 안에서 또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위치에서 일상에서 어떠한 지위를 얻고 있다면, 또 어떤 권위들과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항상 그때마다 예민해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선 자로서 부끄러움이 없는지, 내가 이 지위를 또한 이 삶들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지, 힘 있는 자라면 이것들을 잘 선용하고 있는지, 거룩한 일을 위해서 착한 일을 위해서 이것들을 잘 이용하고 있는지, 잘 사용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억울하고 힘이 없고 아무 능력이 없는 사람을 위하여서 내가 그들을 대신하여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용기 있는 자로 나아가고 있는지, 힘 있는 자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모든 은혜들을 끼치는 그러한 삶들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잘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오늘 성경에는 벨릭스라는 총독과 대제사장 무리들과 그를 변호하는 더둘로 그리고 바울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 등장인물들 중에 어떠한 이의 삶의 모습을 닮아가고 싶으십니까? 저는 바울이 얘기했던 한마디에 저는 우리가 해야 될 삶의 모든 근거들 또한 행동의 첫 지침이 생긴다고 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양심의 꺼림이 없이 이 앞에 섰다는 이야기입니다.
쉽지 않죠. 모든 순간마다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고 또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양심 있게 사는 사람들은요, 부끄러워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나의 잘못된 선택을 부끄러워하고 회개하고 바꿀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래야 되겠습니다. 한국 교회가 그래야 되겠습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그래야 하겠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정말 힘 있는 자 앞에 섰을 때 오늘 바울처럼 나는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이 살았고 또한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이 자들을 변호할 수 있으며 또한 이러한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담대한 선언을 할 수 있다는 것, 바로 그 믿음을 가지고 힘 있는 자 앞에서 살아가는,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